오빠 아버지가 아니야.
좋아한다고 했었지 그때. 그게 내가 떠났던 이유야.
오빠 아버지가 아니라 그 놈이었어. 무경력 사건 범인 우리 아빠를 죽인 건 그 놈이었어.
내 아버지였어. 12년 전 너희 아버지를 죽인 사람. 무슨 말인지 진짜 모르겠어. 내가 네 곁에 있었던 이유, 네 곁을 떠났던 이유. 이게 진짜 그 답이라는 거.
난 그저 매 순간이 부채감이었고 매 순간이 죄책감이었고 매 순간이
벗어나고 싶은 속박이었어. 날 좀 내버려둬. 제발 부탁이야.
12년 전에 사라졌던 우리 엄마 폐물들, 무경력 피해자들이 그걸 하고 있었어. 5명 모두. 좀 더 확실해지면 말해주고 싶었는데. 그러니까 오빠도 이제 그만 마음 편해져도 돼. 그동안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. 오빠를 좋아해서 미안해.